어디 건지 맞춰봐요. 아, 봉지만 보면 알 거라고.
안녕하세요. 러시아 특이한 남자 소련남자입니다. 네, 오늘은 또 먹어볼 컨텐츠는 요 떡볶이, 떡볶이. 이거 아차산역에서 신토불이? 신토불이라고 해서 뭐 피디님이 한 시간인가 줄을 서가지고 사온 떡볶이 뭐 굉장히 뭐 맛있다고 뭐 일단 먹어보도록 할게요. 뭐 사람마다 입맛이 다 다르잖아요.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. 이 떡볶이는 일단 떡부터 먹어봐야겠죠? 떡을 먹어봐야 이 떡볶이가 맛있는지 맛없는지 알 수가 있어요. 음. 음. 일단은 조금 매콤하면서 그냥 막 쏙 그렇게 맵진 않아요. 매국 사람들한테 조금 잘 맞을 것 같은 느낌? 음. 매국 사람들이 아무래도 이 떡볶이를 좋아하긴 하는데 너무 매우면은 또 못 먹어. 그래서 막 매국 사람들 가끔 지하철역 앞에 막 그런 데 떡볶이 파는 데 있잖아요. 그런 데 가면은 항상 튀김만 먹잖아. 한국 처음 왔을 때 진짜 이 떡을 보고 이게 뭐지? 뭐, 뭐, 뭐 어떻게, 어떻게 이렇게 쫀쫀할 수가 있지? 막 이런 생각 많이 들었는데, 이거 <clears throat> 소스보다는 내가 봤을 때는 떡이, 떡이 유명한 것 같아요. 이건 제가 봤을 때는 떡이 유명한 것 같아요. 떡이 다른 데랑 달라. 음. 다른 데는 살짝 딱딱 그 이빨에 딱 딱딱 들어가는 그 느낌이 있는데, 이거는 쫀득쫀득 어, 어, 그런 게 있어요. 근데 두 개째 먹으니까 조금 맵네. 전 개인적으로 매운 거 진짜 못 먹거든요. 음. 야, 야끼만두. 이 야끼만두는 진짜 좋아합니다. 이거는 뭐 닭발집 같은 데 가면 야끼만두 있잖아요. 진짜 이거, 이것만 한 열 개씩 먹자, 먹어야죠. 음. 음. 어, 여기 야끼만두, 야, 야끼만두가 맛집이네. 떡기, 떡볶이보다는 야끼만두가 맛집이네. 아. 음. 와. 야끼만두 뭐야, 이거. 미쳤어. 떡볶이는 개인적으로 러시아에서 팔면은, 아, 절대 안 돼. 러시아 사람들은 이거를 조금 소스를 바꿔가지고 안 맵게 뭐 카레나 뭐 이런 걸로 해서 하면은 굉장히 좋아할 것 같아요. 근데 한국 사람들 또 워낙 또 매운 걸 좋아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. 핫도그. 핫도그 또 이렇게 야무지게 생기, 생겼어요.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. 음. 전 세계 어디 가도 이 핫도그는 다, 다 있는 것 같아요. 어, 뻑뻑하네. 사이하네.
확실한 거는 음, 핫도그 맛집은 아니다. 아, 당연히 시청자분들한테 당연히 솔직하게 말씀드려야지. 괜히 구락가다가 걸리면 좋대요. <laughs> 좋대요. 날아갑니다. 음, 나는 근데 개인적으로 이 야끼만두가 너무 맛있어가지고 하나 더. 떡볶이보다는 야끼만두가 더 맛있는 것 같아. 떡 하나 같이. 음. 음, 너무 맛있어. 맛이 있어. 여기 또 계란이 이렇게 있는데 계란은 자르면 안 돼. 그냥 그대로 그냥 생으로 하나 먹어줘야 돼. 국물을 듬뿍 들어, 듬뿍 해가지고, 음. 계란 한 번. 음. 맛이 있어. 음. 좋다. 한, <laughs> 외국 사람 입맛 진짜 야끼만두. 야끼만두 이거는 진짜 입맛, 제 입맛입니다.
러시아에 진출하면
아, 야끼만두 진출하십시오. 이거 야끼만두 진출하면 진짜 백억 다 자산가 된다. 나 돈만 있었으면 진짜 이거 야끼만두 진출했다. 너무 맛있다. 음. 다음번에 만약에 음식 먹을 때 야끼만두가 있으면 한 세 개씩 더, 더해서 사, 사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 오뎅이 이렇게 있는데, 오뎅. 아, 오뎅은 진짜로 처음에 한국 왔을 때 진짜로 진짜 제일 이해 안, 안 갔던 게, 이거를 무슨 생선 그 밀가루인가요? 이걸 암만 먹어도 이거 어떻게 생선이지? 나는 이거 이해가 안 가더라고. 근데 이젠 좀 이해가 가지. 음. 근데 확실한 거는 여기가 맛집이라서 그런지 다른 데랑 뭔가 맛이 달라. 한 시간 줄 서는 보람, 보람이 있냐. 계란 좀 노른자가 빠졌으니까 이거를 딱 듬뿍.
와, 그렇게 먹으면 맛있지.
음. 네, 뭐 신토불이는 개인적으로 말을 하자면, 외국인 입장에서 말하자면은 떡볶이는 다 똑같다. 떡볶이는 어디 가도 떡볶이다. 근데 소스나 소스나 이런 떡 같은 경우는 좀 다른 부분이 있어. 떡은 너무 쫀득쫀득해, 솔직히 말해서. 그냥 길 가다가 그냥 파는 떡볶이나 이런 거, 이거 뭐 맛집에서 파는 거랑 좀 달라. 여기는 크기부터 달라, 떡이. 소스. 소스는 확실히 덜 매워. 내가 떡볶이는 진짜로 매워, 매워서 못 먹거든요. 두세 개 이상 먹으면은 매워서 안 먹어. 엽떡 이런 거는 진짜 그래서 그냥 웬만해서 그냥 시킨다고 하면은 그냥, 그냥 뭐 튀김 같은 것만 시켜달라고 그래. 아니면 좀 그냥, 그냥 밥 같은 거. 근데 이거는 확실히 덜 매워서 외국 사람들이 좀 먹을 수 있을 것 같아. 뭐 지나가다가 뭐 내 거 동영상 보고 이거 아 신토불이다, 아 이거 알아가지고 지나가다 보면은 한번 먹, 먹어봐요. 진짜 맛있어요. 음, 나쁘지 않아요, 진짜. 어. 일단은 오늘 컨텐츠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만 해주이소. 그렇게 힘든 거 아니잖소.